고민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오늘 읽으셨던 그 요한복음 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요. 제가 제목은 은혜 위에 은혜라는 표현을 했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어, 일종의 그 정체성을 규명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 일종의 서론, 요한복음의 서론인데 서론은 이제 마감하는 오늘 단락이거든요. 결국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에 대한 내용을 이제 담고 있는 게 마지막 담고 있는 게 오늘 본문이고요. 그리고 사실상 그 처음과 마지막을 같이 같이 끝내요. 우리 기억하시듯이 수미상관법이세요. 수미상관법. 우리 눈만 한번 보실래요? 일 장 일 절 가보세요. 맨 뒤쪽에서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라고 얘기하고 그 하나님이셨던 그 그분이 말씀이셨던 하나님이 십팔 절 맨 뒤에 보시면 독생하신 아버지 품속에 계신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일, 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는 다 하나님 하나님으로 같이 이렇게 수미상관으로 이 서론이 이제 맞춰지는 어, 본문이 오늘 본문입니다. 우리 십육 절 한번 보시면 십육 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주실래요? 십육 절입니다. 읽습니다. 우리가 다 그의 충만돼서 받으니 은혜 위에. 제가 좀 몇 가지 단어를 좀 설명할 게 있는데 여러분 여기 충만하다는 단어가요, 이게 흔하게 쓰이는 단어 같은데 흔하게 쓰이는 단어는 아닙니다, 사실상. 근데 요게 이제 이런 어, 배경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어, 그 당시에 있었던 소위 말하는 그 이단들 있죠. 이단들, 잘못된 이단들 내지는 잘못된 그러니까 가르침들, 뭐 거짓 선생들에 대해서 지금 이 충만이라는 단어가 사실 한 번 쓰이는데 요한복음에서 이 단어 한 번만 쓰이거든요. 근데 그 충만함이 지금 이제 예를 들면 뭐 이 이단들이 얘기하는 그런 이제 그런 말들, 뭐 거짓 선생들 내지는 뭐 거짓 교사들, 거짓 선지자들이 얘기하는 그런 충만함과는 또 다른 다른 의미의 충만함을 오늘 본문을 소개하고 싶어서 예수님을 뭐라고 소개하냐면 우리가 다 그가 충만한 데서 받는다라고 얘기합니다. 진정한 충만함은요, 진정한 충만함은 어디서 온다? 어떤 이단에서 얘기하듯이 뭐 우리 선생님이야말로 진정으로 이 땅을 구원할, 우리의 가르침이야말로 진정으로 참 하나님의 말씀을 내지는 뭐 앞에 뭔가를 붙이고 참, 참 말씀입니다. 참된 진리는, 참된 말씀은 우리, 우리 교회, 이상한 우리 교회로부터 옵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 아실 겁니다.
소위 말하는 그 사이비 교회에서 나오는 건 뭡니까? 이렇게 그들이 우리, 우리 교회가 사실상 교회도 아니죠. 우리가 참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깨달았습니다 하고 그들이 늘 우리들에게 길을 가다 보면 제시하는 그 핵심 메시지가 뭔가요? 계시록이잖아요. 요한계시록. 그들이 참 우리 선생님이 참 그 말씀을 깨달아서 이 말씀에 충만함에 여러분이 거하시면 여러분의 삶이 복된 삶을 누릴 겁니다 라고 얘기하는 잘못된 거짓된 그런 가르침들, 거짓된 그런 이상한 교리들, 거기에 절대로 뭐 하지 말라고요. 속지 마라. 그런, 그런 사람이 없습니다. 그분들에게 구원의 방도를 제시하신 적이 없어요. 이제 그 동네에서 하는 얘기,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않는다. 그래서 모든 성경을 다 비유로 많이 풀잖아요. 여러분 비유는 뭔지 아세요? 비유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비유는 풍유하고 약간 달라요. 풍유는 진짜요. 풍유적 해석 방법이라는 건 그런 게 있습니다. 풍유적 해석 방법이 뭐냐면 이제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그 이제 본문이 나오면 그거를 되게 영적으로 해석을 해요. 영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좀 이상해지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 사마리아 사람 있잖아요. 예루살렘에서 뭐 여리고로 가는데 그러면 이러죠. 예루살렘은 어디냐? 거기는 하나님의 교회다. 여리고는 어디냐? 세상이다. 그죠? 맞아요? 아니에요. 그게 예루살렘이고요. 여리고예요. 교회고 그게 아니에요. 뭐 주막 있잖아요. 주막은 어디냐? 교회다. 두, 두 데나리온인가요? 동전을 맡기자. 그게 뭔지 아냐? 뭐예요? 두 데나리온이라 그랬나요? 두 동전을 맡기잖아요. 나중에 이 사람을 치료해 주세요 그랬잖아요. 그게 뭡니까, 여러분? 동전을 맡긴 거예요. 돈을. 치료비에 치료비 쉽게 말하면. 근데 뭐라고 합니까? 요거 신약과 구약이다. 웃기세요? 기억 안 나세요? 여러분 이제 우리 한 오 학년쯤 이상 되신 분들은 오 학년 연배 이상 되신 분들은 교회를 계속 다니셨으면 이런 설교를 옛날에 많이 들었어요. 저 어렸을 때 들은 기억이 많거든요. 죄송하지만 우리 그냥 선배 어르신 목사님들이 사실상 이런 설교를 했어요. 특별히 이게 부흥회 때 신학이 많이 발달이 안 됐으니까 그분들을 뭐라는 게 아니라 신학이 많이 발달이 안 돼서 어쩔 수 없이 이제 고, 어, 고 수준에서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그게 이제 풍유적. 근데 비유는 이런 거예요. 이게 비유는 그냥 우리 일상의 삶들 있잖아요. 그 뭐 씨 뿌리는 비유, 뭐, 뭐 그물의 비유 그런 것들은 그냥 우리 일상에서 우리가 겪어 나가는 것들 있잖아요. 흔히 볼 수 있는 거 밭에 씨 뿌리잖아요. 그물 잡잖아요, 고기. 그런 것들을 통해서 메시지를 훨씬 더 효과 있게 전하는 일종의 하나의 일종의 수단으로 보시면 돼요. 이상한 뭐 영적인 진리를 끄, 그런 거 아닙니다. 그 동네에서 얘기하는 거 있죠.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않았다. 그렇죠. 비유가 훨씬 좋으니까 메시지를 전달하는데 그걸 되게 복잡하게 막 사람들의 머리를 꽈버려요. 마치 비유의 말씀이 뭔가 영적이고 특별한 것인지 자기들만 풀 수 있는 뭔가인 것들로 자꾸 사람들을 현혹하고 미혹시킨단 말이에요. 사이비들이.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우리가 일상에서 접하는 것들, 일상에서 보는 것들, 누구나 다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것들, 그게 비유예요. 비유. 씨 뿌리는 비유, 뭐 그물의 비유, 밭에 숨겨진 포화의 비유 같은 거. 그런 일들이 진짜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밭에 보물을 심어요. 진짜 그 당시 사람들. 예를 들면 전쟁이 많이 나잖아요. 어디다 막 은행에다 막 국민은행? 카카오뱅크에 맡기실 겁니까? 옛날에요. 어디다 맡기세요? 맡길 곳이 어디서? 아, 지금 챙길 시간도 없고 무게도 많이 나고 어디다 어디다 맡기실 겁니까? 땅이요, 땅. 땅에다 숨기는 수밖에 없잖아요. 소나무 밑에 숨기잖아요. 나중에 이 전쟁이 끝나면 내가 찾아와야지. 근데 소나무가 없, 그래도 알겠죠? 예를 들면 그런 것 같은 거예요. 일상에서 흔하게 접하는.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런 잘못되고 거짓된 것들의 마음을 뺏기지 마십시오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진정한 충만함은요. 진정한 충만함은 그런 거짓된 말들, 잘못된 유혹들, 예수님 외에 구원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합칩시다. 하나 아닙니까 우리가? 어차피 산 정상은 하나입니다. 근데 올라가는 길은 예를 들면 뭐 오색약수터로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설악산 어딥니까? 또 다른 데 있나요? 뭐 울산바위 쪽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흔들바위 쪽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다 같은 거야. 결국 올라가서 마지막 만나는 데는 어딥니까? 대청봉 아닙니까? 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거는 등산이에요, 등산. 다른, 다른 방법으로 다른 길로 구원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온전한 충만함은, 온전한 충만함은 누구로부터만요? 누구에게서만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서만 나옵니다, 여러분. 잘못된 것들에 현혹되거나 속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십육 절 뒤에 보세요. 뭐라 얘기합니까? 오늘, 오늘 제목인데 은혜 위에 은혜라라고 얘기해요. 은혜 위에 은혜가 뭘까요? 좀 쉽게 제가 다시 설명드릴까요? 원 플러스 원인가요? 은혜 플러스 은혜인가요?
이제, 이제 그런 의미는 요런, 어, 요런 의미를 많이 써요. 예를 들면 이제 죄송합니다. 이게 제가 헬라어를 자꾸 쓰는데 그 에피란, 에피가 전치사란 건데 어디 어디 위에란 의미가 있는 전치사예요. 그러니까 은혜, 그러니까 은혜가 있는데 은혜에다 또 다른 은혜. 요럴 때는 에피란 전치사를 써요. 위에 요런 표현을 할 때는. 근데 지금은 요게 전치사가 달라요. 요게. 요건 안티란 전치사를 써요. 요 안티는 뭐냐면 요런 의미를 가진 거예요. 일종의 교환이나 대체의 의미를 가진 전치사가 요 안티란 전치사인데 요 안티란 전치사를 지금 요 본문에 씁니다. 은혜를 대신하는, 은혜를 대체하는 또 다른 은혜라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습니까? 원 플러스 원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면 앞에 나왔던 그 은혜는 뭔가요? 앞에 나왔던 은혜는 뭐겠습니까? 못 가요. 요 십칠 절 한번 어렴풋이 한번 느껴보세요. 뒤에 십칠 절 보시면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다 라고 얘기하죠. 조금 눈치가 있으신 분들은 아, 그러면 앞에 나왔던 은혜는 모임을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지만 율법이죠. 율법. 모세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결국 율법도 뭐라는 겁니까? 율법, 여러분 율법은 우리를 거슬리지 않습니다. 율법도 은혜세요. 일반 계시라는 거 있잖아요. 이 땅에 호흡할 수 있는 자연을 주시고 공기를 주시고 예를 들면 여러 가지 뭐 요즘 의료가 이제 많이 힘들지만 뭐, 뭐 그것도 다 은혜잖아요. 아프시면 그분들만 찾아가지 마세요. 이상한 분들 찾아가지 마십시오. 어, 그럼 옛날에 그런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좀 심하게 아프세요. 그럼 이제 좀 죄송합니다. 표현이 그렇지만 좀 세신 분들은 병원 못 가게 한단 말이에요. 가지 마라. 기도하자, 기도하자. 기도를 한번 치유해, 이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진짜로. 이제 병원에서도 다 낫습니다. 삼 개월 남으셨습니다. 이제 저희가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고, 아, 그냥 집에서 가족들하고 마지막 시간들을 혹 진짜 그러시면 진짜 그 삼 개월 동안 하나님께 매달리는 거죠. 사실 저희 아버님이 그랬거든요. 병원에서 딱 하면서 아, 이제 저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냥 집에 가셔서 마지막을 보내시는 게 맞겠습니다. 그러면 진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렇지 않고요. 요즘은 의학이 발달이 돼 있잖아요. 뭐 이제 심한 암, 예를 들면 암이 걸렸어도 치료 잘 받고 너무 진짜 늦지만 않으면 충분히 치유가 가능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다 약 끊자. 병원 가지 말자. 그리고 기도하자. 제가 볼 땐 그거 신앙 아닙니다. 신앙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그거는요, 신앙 아니에요. 더 세게는 못하겠는데. 그러시면 안 돼요. 예를 들면 약도 병원도 이건 무슨 은혜에 속한다고 여러분? 하나님의 일반 은혜에 속한 겁니다. 일반 은혜, 마치 율법 같은 거예요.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가 온전하게 서 있는지 예를 들면 죄가 죄로 느껴지잖아요. 율법을 통해서 은혜입니다. 근데 그 은혜가 뭐가 있어요? 은혜가 어느 정도 한계가, 그러니까 모세를 통해서 주어진 그 은혜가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 한계를 인간의, 인간의 마음으로는 그 한계를 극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야, 이걸 어떻게 극복하지? 극복이 안 되니까 지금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이신 누구를 보내주셨다고요? 그 은혜를 대신하는, 대체하는, 그래서 안티란 단어를 쓴다 그랬습니다. 원 플러스 원의 은혜가 아니라 그 은혜를 율법이라는 은혜, 이 땅에 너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올바른 계명, 말씀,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돼. 하나님의 백성이면, 제자면 제자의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게 맞지. 근데 저희가 너무 힘들고 어려 약하거든요, 주님. 아, 그래? 그래, 너희, 너희들은 내 은혜가 필요하지. 알았어, 내가 내 아들을 너희들 구원을 위해서 내가 보내줄게. 그래서 이제는 너희들도 온, 온전한 의미에서 그 은혜의 맛을 보는 자들로 이 땅에 살아가. 그래서 그 율법의 그 옛 은혜를 대체하는, 대신하는 새로운 은혜인 누구를 주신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거죠. 이게 뭐라고요? 이게 은혜 위에 은혜로라. 은혜를 대신하는, 모세를 대신하는 새로운, 새로운 모세이신, 어떻게 보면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된 이 땅에 구원과 참된 이 땅에 충만함을 갖고 오시는 분임을 보고 깨닫게 만든다는 겁니다. 하나 질문을 드려볼게요. 여러분, 이제 은혜가 무슨 단어인지 아시죠? 헬라어로. 카리스. 감사합니다. 우리 김정희 집사님이 지난주부터 다시 돌아오고 계세요. 어, 되게, 되게 흔한 단어잖아요. 지금 찬양에도 은혜가 엄청이 나오고 저희도 뭐 사실상 입만 열면 은혜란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제가 요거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 요한복음에서 요 카리스 은혜란 단어가 몇 번 나오는지 아세요? 의외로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많이 나오지 않는데, 근데 제가 횟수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다른 데는 많이 나와요. 요한복음만 얘기하는 거예요. 요 단어가 어디에 이렇게 집중적으로 나오는지 아세요? 여기만 나옵니다. 네 번 나오는데 한번 눈으로 확인해 시켜드릴게요. 십사 절 가보세요. 눈으로 오세요. 맨 뒤쪽이세요. 아버지 독생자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 할 때 카리스 은혜죠. 십육 절 우리 오늘 읽었어요. 몇 번 나옵니까? 은혜 위에 은혜다. 두 번 나옵니다. 세 번이에요. 그리고 십칠 절이세요. 뭐가 나오나요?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여기만 십사 한 번, 십육 두 번, 십칠 절 한 번. 요한복음에서 여기 앞에 서론 요 부분만 몇 번 나오냐면 네 번 나옵니다. 여러분, 어, 서론이라는 건 뭔가요? 그러니까 이제 요한복음식으로 표현해 볼까요? 이십일 장까지 있으세요. 이십일 장까지. 서론이라는 건 뭐죠? 저희가 논문도 써보고 글도 써봐서 아시죠? 어떻든 내가 하고 싶은 모든 얘기는 거의 일단 어디에 한번 탁 운을 띄웁니까? 서론 쪽에. 서론에만 지금 카리스 은혜란 단어가 네 번 나옵니다. 그럼 나머지 뒤에 이십일 장까지 지금 요한복음의 저자인 요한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어 할 것 같으세요, 여러분? 이 땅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한 게, 가장 필요한 게 주님의 은혜가 아니겠는가? 그리고 은혜가 없으면, 우리 찬양하듯이 은혜가 없으면 진짜 우리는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존재임을 끊임없이 깨닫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서론 부분에만 집중적으로 네 번이 사용되세요. 이제 모세 율법도 그거 갖고 안 되고 이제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만이 우리 삶을 가득 채우는 것. 그래서 오늘도 은혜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과 말씀 안에 거하는 것. 그게 뭐라고요? 부르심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당연한 삶의 모습이고 태도여야 되는 것이 맞다는 거죠. 당연히 은혜는 여러분, 당연히 반응이 필요합니다. 제가 말씀하잖아요. 거저주는 은혜라는 건 없다. 그러니까 고대인의 생각에는 거저주는 은혜라는 게 없어요. 기억나실 겁니다. 지금 펜이 있습니다. 제가 펜을 여러분에게 줍니다. 한 번에 예를 들면 장로님한테 펜을, 장로님 펜 필요하시죠? 제가 드릴게요. 드렸어요. 그럼 장로님은 아, 목사님 감사합니다. 툭 입 닫고, 아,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인생을 그렇게 사시면 안 돼요. 그럼 이제 장로님은 그러시는 거죠. 아, 내가 이걸 받았는데, 그러니까 지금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제 옛날 그 예수님 당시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 내가 받았는데, 이 귀한 걸 받았는데 그 목사님이 이제 펜이 없네. 그럼 어떻게 설교를 뭘로 쓰시지? 아, 이거 되게 큰 은혜를 입었네. 아, 그럼 내가 뭔가 목사님에게 뭔가를 해줘야 되겠다. 뭐 샤프를 사주시든지. 항상 이렇게 뭔가 제가 줄 때는, 그죠? 기부할 때는 뭐가 있다고요? 제가 뭔가 받는 게 있다는 거죠. 여러분 뭘, 뭘 여러분이, 장로님이 저한테 뭘 주실 수 있겠어요? 제가 원하는 건 그런 것 같아요. 아, 장로님 잘하고 계시지만, 아, 정말로 계속해서 지금 하시듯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장로님 좀 섬겨, 섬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하시듯이 그런 마음을 갖고 교회를 섬겨주셨으면 너무 감, 그게 지금 제가 이 펜을, 제가 하나밖에 없는 이 펜을 드린, 장로님께 드린 사실 어떻게 보면 유일한 이유일 수 있습니다라는 거예요. 그죠? 입 닦으시면 안 됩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어요. 엄청난 은혜를, 그저 그분을 죽이시면서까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게 뭔가요? 퉁치나요? 아, 요즘은 여러분 좀 이렇게 세대가 많이 달라진 것 같은 느낌을 받냐면, 한 번가 이게 이제 통화를 또 한번 해봤거든요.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요즘 이제 집사람 얘기를 들어봐도 그래요. 돈은 많이 벌고 싶대요. 그러니까 돈은 많이 벌고 싶고 돈은 편하게 벌고 싶어요. 근데 일은 하기 싫은 사람들이 의외로 많은 거예요. 어, 어, 여러분 주변은 어떠세요? 주변에 직장 동료들 그런 분들 없으시겠지만 어, 제가 아는 그분의 그분 주변에는 다 그런 분만 있는 것 같아요. 돈은 많이 벌고 싶다. 근데 별로 노동은 하고 싶지 않다는 얘기를 의외로 듣거든요. 근데 이게 그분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지금 한국에 일반적으로 깔려있는 일종의, 저는 이제 염려스러운 건 그런 거죠. 정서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세상에 그런, 그런 구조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돈은 많이 벌고 싶은데 별로 힘은 들고 싶지 않다. 아, 세상에 그런 논리가 어딨나요? 그렇지 않으세요? 구원은 받고 싶은데 그냥 거저 받고 싶다. 은혜는 원하는데 그냥 거저 주는 은혜만 원한다. 여러분, 그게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게 맞냐는 거죠. 그냥 당신은 내게 주기만 하세요. 나는 그냥 알아서 제가 알아서 제가 그냥 즐기겠습니다. 세상에 그런 논리가 맞습니까? 당연히 많은 월급을 받을 때는 거기에 상응하는 노동력이 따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교사 선생님들은 아이들을 가르쳐야 되잖아요. 그것도 잘 애들이 그래도 조금은 알아갈 수 있도록. 직장에서 상사시면 그래도 부하 직원들 잘 건사도 하셔야 되고 상사들하고 관계도 좋으셔야 되고, 그러니까 회사가 또 잘 수익률도 창출하고 뭐 그런 거 아닙니까? 구원이라는 거, 은혜라는 거 그런 거 아닌가요? 왜 자꾸 거저주는 은혜를만 생각을 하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눈을 이렇게 좀 떠가는 거 되게 필요한 것 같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당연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가 받았으니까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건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내라는 것. 그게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유일하게 주신 일종의 소명 아닌가요?
우리 십팔 절 한번 가보실래요? 요거, 요거 한번 같이 좀 읽어주세요. 읽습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지금 예수께서 어디 계신다고요? 아버지 하나님 품속에 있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품속이라는 게 않고 단어를 생각해 보시면서 한번 이렇게 연상을 한번 해보세요. 제가 이제 아침에 잠깐 다인이를 안았거든요. 아, 묵직하대요. 팔이 아프대요. 품속에 있다. 어떤 느낌을 받으세요? 아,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예수님, 하나님이신 그분 사이에 뭘 보여주나요? 아주 아주 친밀한 관계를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분에게, 그분에게 모든 걸 다 얘기하면 아버지하고 제일 가까운 게 뭐예요? 아버지하고 제일 가까운 게, 엄마하고 제일 가까운 게 뭡니까? 아마 제가 볼 때는 만약에 다행히 꼬맹이니까 엄마하고 가장, 가장 가까운 친근감을 느낄 수 있는 그, 그 장면이 어떤 장면 같으세요, 여러분? 제가 볼 땐 엄마의, 그렇죠, 모유를 먹을 때 아닐까요? 품속에 안겨서 엄마의 모유를 수유할 때, 그때가 자식하고 엄마하고 가장, 가장 가까운 관계가 극대화된 순간 아닌가요? 예수님께서 아버님 품속에 있었대요. 무슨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 하나님과 예수님 사이에 엄청난 친밀한 관계를 지금 말씀하고 있죠. 이제 그분이 이 땅에 뭘 갖고 오셨다고요? 구원의 은혜의 역사를 이제 그분을 통해서 주신다. 누구도 그것을 막을 수가 없다. 이제 앞으로 이제 여러 가지 사건과 일들이 많이 전개가 될 겁니다. 좀 안타깝고 흥미로운 건 뭐냐면 이런 거죠, 여러분. 저는 그러니까 이런, 이런 일들을 보면서 좀 우리의 눈이 열렸으면 좋겠어요. 제가 여러분에게 거창한 걸 기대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힘드니까. 어, 유대인들이요, 요한복음에 보면 본격적으로 주님을, 주님을 죽이려고 했던, 늘 죽이려고 합니다. 본격적으로 주님을 죽이려고 시도했던, 죽이려고 했던 그, 그 포인트가 언제인 줄, 언제인 줄 아십니까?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합니다. 진짜 이젠 더 이상 안 되겠다 라고 모의해요. 요한복음에. 언제냐면 참 아이러니합니다. 그때가 죽은 나사로를 살린 시점이세요. 이상하죠? 저와 여러분 같으시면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어요. 진짜 기적이 일어난 거 아닙니까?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있지? 그럼 어떻게 지금까지 이 양반이 얘기했던 것, 지금까지 이 양반이 보여줬던 건 거짓된 기만과 거짓된 마술 같은 거에 의해서 지금 그런 일들을 행한 게 아니라 진짜 이 양반은 하나님의 보내신 아버지의 품속에 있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내지는 하나님이시구나라는 것들을 어떻게 보면 확증시키는 순간 아닙니까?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같으시면, 저 같으면 그런 걸 보고 진짜 진짜 믿음이 믿음이 막 일어날 것 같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그 은혜가 막 가슴 저 밑에서 막 올라올 것 같지 않으세요? 표정을 보니까 별로 올라올 것 같진 않지만 나사로가 살아나서 기분 나쁘신 겁니까? 이 땅의 백성은요, 기적 갖고 안 됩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말씀하잖아요. 기적 갖고 사람이 변할 것 같으면 이 땅이 진짜 이 땅이 하늘나, 하늘나라가 됐을 겁니다. 여기 약간의 여러분 패턴의 변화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일 장 쭉 보시면 하나님의 창조행위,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창조행위가 언급되잖아요. 이제 뒤쪽으로 쭉 가면 그 창조행위가 무슨 행위로 약간의 변화가 있는지 아세요? 말씀을 통한, 말씀을 통한 새로운 창조행위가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약간의 변화가 일어나는 걸 볼 수 있거든요. 하나님의 그 엄청난 기적적인 창조행위가 이제 예수님을 통한 무슨 창조, 뭐를 통한 창조행위로요? 말씀을 통한 창조행위로의 전환이 조금씩 조금씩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즉 그 얘기는 뭡니까? 이제 몸은요, 하나님의 말씀이면 뭐 한 겁니까? Enough, 충분하다는 거죠. 이 말씀과 기둥이란 이 두 축을 부여잡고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들, 이 부르심을 잘 감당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아, 내게 은혜를 주셨는데 이 은혜를 대신하는 또 다른 새로운 은혜, 그 어떤 것도 대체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그 충만함, 그 새로운 은혜를 허락하신 그 하나님과 그 예수님께만 진정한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겠습니다. 세상을 포기하는 건 아니지만 너무 세상에 매몰되는 우리의 모습들 조금은 한 번은 좀 돌이켜볼 필요는 있다고 봐요. 세상이 우리를 많이 바쁘게 만들죠. 저도 이제 계약을 좀 하니까 조금 바쁘더라고요. 세상이 우리를 너무 바쁘게 만들어요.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혹시 그게 그놈의 또 다른 전략은 아닐지. 야, 너는 지금 할 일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누가 너에게 돌을 던지겠어? 맞는 얘기죠.
근데 혹시 그런 일들이 우리로부터 하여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든, 그러니까 우리가 아버지의 품속에 있었는데 그래서 그 아버지의 어머니의 그 모유를 수유를 받았는데 그래서 그걸 통해서 우리의 삶이 지금까지 유지를 했는데 건강이 유지가 되는데 자꾸 어머니의 수유를 모유를 못 먹게 만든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꾸 아버지의 어머니의 품으로부터 만약에 떨어지게 만들게 하는 뭔가가 있다면 분명히 그거는 어머니의 뜻, 아버지의 뜻은 아닐 거 아닙니까? 야, 너 왜 자꾸 딴 걸 먹어? 왜 단 거 먹지? 왜 자꾸 이상한 이상한 엠에스지가 들어간 놈을 자꾸 먹지? 그리고 그게 맛있다고 하지? 그거 아닌데? 아직은 너는 내가 필요하지. 내 은혜가 필요하고 내 손길이 아직은 필요하지. 아직 떠날 때가 아니지. 그죠? 그렇지 않을까요, 여러분? 정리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우리 공동체가, 그리고 제가 늘 마지막 끝날 때 그런 말로 멘트를 해요. 아, 우리만이 아니라 우리만이 잘 서는, 잘 하나님 말씀에 서는 게 무슨 크게 의미가 있겠어요. 우리 교회, 대한민국 교회 공동체가 같이 이런 삶을 같이 나눴으면 좋겠다. 이제 아버지의 품속에 마치 예수께서 아버지의 품속에 아주 친밀한 관계를 우리에게 보여주셨듯이 우리도 그분의 품에 안겨서 그분이 주시는 음료를 마시고 그분이 주는 맛난 떡도 드시고 같이 그 잔치에 참여하는 자로 우리가 이 공동체가 이 조국교회가 섰으면 좋겠다. 그게 뭡니까? 은혜를 대신하는 새로운 은혜의 그 품 안에 잠기는 그런 복됨을 경험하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 조국교회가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대체할 어떤 은혜도 우리가